콩알성에는 12마리의 산신령이 존재한다. 이들은 하루가 아닌 1년 내내 생일을 즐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올해는 까만 호랑이 흑당님의 생일이래.
절레절레 전래동화의 햇님 달님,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에 나오는 그 호랑이?
다 잡아먹지 않아? 너무 무서워.
근데 그거 알아? 저기 깊은 산속 중턱에 있는 동굴에서 흑당님이 살고 계신대.
그 동굴에 들어가서 나온 콩알이가 없대.
에이, 그걸 누가 믿어?
그럼 있나 없나 한번 보러 가자.
그래, 그래. 응? 고양이 아니야? 귀여워.
어, 잔다 잔다. 가까이 가보자.
뭐야, 그냥 거대한 고양이네.
보들보들하고 폭신폭신하고 너무 따뜻해.
우리 이 흑당님의 생일을 챙겨줘야 하지 않을까?
뭐? 까만 호랑이의 생일을 챙겨주고 싶다고? 생일 파티엔 우리지.
걱정 말고 맡겨만 주셔.
이렇게 저렇게. 응, 이게 좋겠어. 뚜리와 커티의 흑당이 생일 파티 꾸미기.
안녕하세요, 뚜리와 커티입니다. 오늘 저희가 만들어 볼 것은 2022년 임인년을 맞아 콩알성의 검은 호랑이 흑당이의 생일 파티예요. 먼저 재료를 소개해드릴게요. 깜찍한 고양이 키링 만들기, 흑호의 털을 표현해줄 양모 펠트, 천으로 감싼 스펀지, 바늘, 색종이입니다. 짠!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볼게요. 커티는 얼굴, 뚜리는 몸통을 맡아 진행하기로 했어요. 회색을 아끼기 위해 하얀색으로 속을 채워주고 위에 덮어주기로 해요. 중간중간 직접 만든 도안을 보고 크기를 맞춰보면서 만들었어요. 바늘은 조심해 진짜. 몸통이 많이 작아서 안 쓰는 색상으로 크기를 더 키워줍니다.
가진다.
검은색에 가장 가깝다는 색과 비슷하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네, 이건 남색이니까요.
가지가지 하네 진짜.
얼굴 형태 완성입니다. 이제 속은 다 채웠으니 얼굴에 골고루 회색을 입혀줄게요.
잠깐, 이거 할머니 같은데?
할멈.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할멈. 영감 어딨어? 여기 있어.
가지잖아.
다시 열심히 찔러줘요.
흑호의 속살이 보여.
그거는 가죽을 찢자.
반복 노동 작업에 정신을 놓고 갑자기 핑구 성대모사를 시작해요.
핑구 울음소리.
신고 안 받지?
비율 중간 점검을 해요.
나 진짜 무서워.
저주 인형 아니야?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야, 너무 잔인해.
짠! 다리까지 만들어줬어요.
약간 숭한데? 살구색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팔과 하얀 손도 붙여줬어요. 나중에 귀여운 젤리도 만들어줄 거예요. 동시에 작고 소중한 귀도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를 풀기 <laughs> 좀 부족한 활동이야. 갑자기 화나, 찔리면. 내가 이러려고. <laughs> 진짜 귀엽당.
요, 김 사장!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너무 반가워.
김 사장 살인사건. 두둥.
이제 배에 하얀 털을 만들어줘요.
나 한 번만 써봐도 돼?
무서워.
새 골무.
다들 바늘 조심합시다.
이거 절로 가.
웽.
커티가 좋아하는 가슴털.
너무 멋있어. 이제 꼬리를 만들어줄게요.
나 손가락 염색했어.
염색한 뚜리의 손가락을 몸통에 연결해줘요. 머리에 눈알을 달기 위해 구멍을 뚫어줘요. 짠! 얼굴이 거의 완성되었어요. 흑호에게 호랑이의 상징인 무늬를 만들어줬어요. 흑당이에게 줄 선물 보따리도 만들어줄게요.
가슴털 로커.
가슴털을 예쁘게 정리해줘요.
살려줘!
핑크가 두 가지예요. 둘 중에 뭘 할지 정하기로 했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말하기.
하나, 둘, 셋, 핑크!
셋, 이거.
그래, 핑크로 하자.
핑크로 귀와 입, 발바닥을 만들어줘요. 흑당이가 많이 신났나봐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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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뚜. 짜잔! 너무 사랑스러워요. 선물 상자와 보따리도 함께 완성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열심히 만든 선물 보따리는 마지막 촬영 때 잊혀졌답니다. 이제 생일 파티를 위한 병풍을 만들어 볼게요. 병풍 재료로는 검은 도화지와 마분지, 한지,
물감.
붓, 물풀이 필요해요. 그리고 남은 양모 펠트도 같이 사용해줬어요. 마분지를 4등분으로 나누고 검은 도화지를 붙여줬어요. 그 위에 하얀 한지도 붙여줘요.
순백의 세상에 물감으로 생명을 불어넣어줬어요. 강렬한 태양도 빠질 수 없죠.
재료를 다양하게 사용하고 싶어 나무는 한지로 만들어줬어요. 이런, 진짜 흑호가 병풍 검사를 하러 왔어요.
흑호 강제 퇴장.
나무에 한지를 구겨 꽃을 표현해주고 구름은 남은 양모 펠트를 사용해 표현해줬어요. 짜란! 병풍과 몰래 준비한 생일상 완성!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이 있죠. 하지만 흑당이 굴에서는 정신 안 차려도 괜찮습니다. 신나는 생일 파티 중이니까요.
와! 멋진 케이크와 먹음직스러운 생일 음식들이에요. 오늘 생일의 주인공 흑당이! 나는 흑당, 흑호다.
국갈이랑 리본이 너무 잘 어울려.
하나도 안 무섭고 귀여워. 나 밑에 저게 뭐야? 멋지네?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멈춰! 호랑이는 노담이라고.
흑당아, 생일 축하해.
저 깜찍한 젤리에 맞아보고 싶어. 흑당 펀치!
코너 속의 코너, 점토 부수기.
이렇게 신나는 생일 파티는 처음이야. 감동받았어.
여러분들도 흑당이의 기운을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라? 이건 콩아리들이 주고 간 선물들이잖아. 다 같이 있을 때 열어보는 걸 깜빡했구나. 선물까지 주다니 감동인걸? 뭐가 들었나 한번 열어볼까? 곶감이랑 마늘과 쑥? 그,